그래서 가드닝 뭐 꽃도 심고 뭐 식물도 심고 또 다듬고 이런 것들이 삶에서 굉장히 중요한 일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가드닝 이렇게 즐겨 하진 않고요. 굉장히 미니멀하게 manage 하려고 하는 편이죠. 예, 근데 제가 왜 이 잔디 관리에 꽂혔냐면은 잔디를 공들여서 이 양탄자 롤 잔디를 해놨는데 울퉁불퉁해지거나 뭐 그 다음에 이 흙무덤들이 올라오면은 약간 그 소름이 돋는다고 해야 되나? 이게 그 뭐 환공포증 이런 거 있잖아요. 뭐 이렇게 약간 동글동글한 게 있으면은 막 되게 소름 돋고 좀 이상한 기분 드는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잔디에 이렇게 흙무덤들이 올라와 있으면은 왠지 모르게 좀 공포감이 <laughs> 드는 것 같아서 이게 있을 때마다 좀 신경을 쓰게 되더라고요.